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마크인데요. 자, 오늘은 오, 크리에이티브네요. 오늘 해볼 거는요, 마크인데요. 마크 이 곧 출시 예정 있거든요. 곧 출시 예정이 이거고요. 이걸 밟으면 야간 투시가 되고요. 오, 가면 안 돼. 여기 표지판을 보시다시피, 자, 낚시하러 가기, 광질하러 가기. 참고로 여기는 곧 출시잖아요. 몬스터, 몬스터 잡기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야간 투시. 이제 돈을 주는 곳. 여기 이제 돈을 주는 곳. 상점. 이것, 여기도 곧 출시입니다. 저는 뭐부터 갈까요? 잠시만요. 제가 뭐 좀 설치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드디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는 지우고, 자, 임성에 아무것도 없고요. 자, 서바이벌로 해주고, 자, 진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낚시부터 해야겠어요. 낚시. 이렇게 낚싯대를 얻어주고, 제가 운이 좋아서 저번에 막 좋은 게 나왔거든요. 오늘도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별로 안 오네. 어우, 거품 때문에 이거. 왜 이렇게 안 오지? 일단은 광, 광질을 해야겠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상자에 넣어놓고 가야 돼. 넣어놓고 가야지. 그래야지 이제 광질을 하면은 돌 하나에 일 원이거든요. 어우, 뭐야? 광질. 일단 돌곡 만드는 거 안 되고요. 어, 일단은 돌곡 괭이, 괭이를 만들어야겠어요. 돌곡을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죠. 일단은 돌곡은 어, 십 원으로 해요. 오케이, 십 원 다 됐다. 십 원 다 됐네. 돌아가. 어, 우산 챙기고 오겠습니다. 우산 쓰고 왔습니다. 거북 등딱지.
도착. 어이, 저기야, 저기야. 상황. 오, 그래, 그래. 몇 원 있냐. 아저씨, 아저씨, 저 십 원 있어요. 십 원이면은, 돌 열 개면은 십 원이에요. 오, 있냐? 그래, 그래. 주겠네, 주겠어. 저, 셜커 상자 안을 보거라. <laughs> 상황은 진짜 웃기다. 일단 요거를 넣어놓고요. 요거를 꺼냅니다. 더 훔쳐가. 요거를 이렇게 세면 돼요. 이, 칠, 일. 오케이. 이제 금덩이를 버리고 도망가. 아, 이게 아닌데. 제가 다시 이걸 버리고 옆으로 도망가서 여기다가 다시 넣어놓고 십 원 얻고, 어, 어지러. 다시 십 원을 내고 점프. 자, 돌고, 어, 올라가기도 힘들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돌고입니다. 이거 미끼를 해야지 오네. 광질. 광질. 아, 돌아가기 됐어. 바로 옆에 있는 거야, 왜. 흐. 어, 철이다. 철 하나에 십 원이거든요? 철이 많이 나, 이십 원. 오케이. 삼십 원. 자, 또 없나? 또 없어? 또 없어? 또 없어? 음. 이거 구워서 주면은 더 잘 될 것 같은데. 뭐. 야, 바로 있네. 야, 뭐야, 여기. 내가 꿀 빤 건데? 나이스. 대박. 오케이, 먹어. 튀어. 너 꿀 빤 거야. 대박. 완전 좋아. 제가 먹방을 했는데 거기서 얼, 제가 얼공을 했거든. 꼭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저 지금 백 원입니다. 철 열 개면. 이거 돌 겁나 열심히. 이것도 빨라요.
계속 파요. 어, 여기 좋은 거 같은데? 여러분들, 이런 게 동굴인, 이런 거예요. 어후. 몬스터들 있으면 자연동굴. 자, 잠깐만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올라가. 하하. 올라가! 여기 근처였는데 길을 까먹었다. 제가 지금 제 모습을 여기 제가 클릭하고 있는데 끼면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제가 때리는 거. 근데 제가 어디서 떨어졌죠? 이거 아니면 못하는데? 잠시만요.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돌아가기를 눌러야죠. 그러면은 이제 백이십오 원, 백이십오 원인데요. 백이십오 일 원, 백이십, 오십일 원. 이런 뭔 말이겠지. 자, 백이십, 이십오, 일 원, 일 원. 자, 이렇게 꺼내면 되겠죠. 그럼 육 원이네. 이거는, 철은 총 육 원이. 튀어. 오케이, 어차피 튀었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자, 이거 하나 가져가고, 이걸 던지고, 십삼 개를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이십 원. 던지고, 던지고, 내가 지금 요만큼 있다는 거야. 그럼 이제 뭐 사지? 낚싯대 하나 살까요? 백 원으로 낚싯대 살 수 있대요. 와, 낚싯대 사자. 하나 사자. 낚싯대 하나 사자. 여기서 줬다 빼기. 첫 번째 낚싯대입니다. 그럼 이걸 부셔버려. 부숑. 오케이. 먹고 하고 아이템 액자를 다시 이렇게 설치. 그러고요. 낚시하러 가기. 자, 응? 잠깐만, 내가, 내가 몇 번째로 못 본 거지? 이거 투잖아! 죄송합니다. 핫. 그러나.
저는 요거인가? 어, 여기 있네. 요거네요. 첫 번째로 샀습니다. 빨리 와라. 뭐 조금 있으면 올 거예요. 지금 밤인데 왜 안 오지? 어, 나 온다, 온다. 어, 말대꾸가 왔어요? 이거 저 운이 좋아서 잘 오는데. 와, 진짜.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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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라, 와라. 오케이. 여기도 제발. 강이랑 바다. 아, 사람이 있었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을 텐데. 아, 그게 재밌었는데. 낚시는 두 개밖에 못 얻네요. 영상 짧게 해야 돼서 여기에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세요. 안녕. 아, 얼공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돌아가기 누르고 끝내요. 끝.